사무엘하 십삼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두 해가 지난 어느 날 압살롬은 에브라임 근처의 바알 하솔에서 양털을 깎고 있었다. 이때 압살롬이 왕자들을 모두 초대하였다. 압살롬은 다윗 왕에게도 찾아가서 말하였다. 임금님, 제가 이번에 양털을 깎게 되었으니 임금님도 신하들을 거느리시고 이 아들과 함께 내려가셔서 잔치에 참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왕이 압살롬에게 말하였다. 아니다, 내 아들아. 우리가 모두 따라가면 너에게 짐이 될 터이니 우리는 가지 않으마. 압살롬이 계속하여 간청을 하였지만 왕은 함께 가고 싶지 않아서 복을 빌어주기만 하였다. 그러자 압살롬이 말하였다. 그러면 맏형 암논이라도 우리와 함께 가도록 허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왕이 그에게 물었다. 암논이 너와 함께 가야 할 이유가 무엇이냐? 그래도 압살롬이 계속하여 왕에게 간청하니 왕은 암논과 다른 왕자들이 모두 그와 함께 가도 좋다고 허락하였다. 압살롬은 이미 자기의 부하들에게 명령을 내렸다. 암논이 술을 마시고 기분이 좋아질 때를 잘 지켜보아라. 그러다가 내가 너희에게 암논을 쳐 죽이라고 하면 너희는 겁내지 말고 그를 죽여라. 내가 너희에게 직접 명령하는 것이니 책임은 내가 진다. 다만 너희는 용감하게 주저하지 말고 해치워라. 마침내 압살롬의 부하들은 압살롬의 명령을 따라서 하라는 그대로 암논에게 하였다. 그러자 다른 왕자들은 저마다 자기 노새를 타고 달아났다. 그들이 아직도 길에서 달아나는 동안에 다윗에게는 압살롬이 왕자들을 모조리 쳐 죽여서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하였다는 소식이 들어갔다. 왕은 자리에서 일어나서 입고 있는 옷을 찢고 땅바닥에 누워버렸고 그를 모시고 서 있는 신하들도 다 옷을 찢었다. 그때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인 요나답이 나서서 말하였다. 임금님, 젊은 왕자들이 모두 살해되지는 않았습니다. 암논 한 사람만 죽었습니다. 암논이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욕보인 날부터 압살롬은 그런 결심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높으신 임금님께서는 왕자들이 다 죽었다고 하는 뜬 소문을 듣고 상심하지 마십시오. 암논 한 사람만 죽었을 따름입니다. 그 사이에 압살롬은 도망쳐버렸다. 바로 그때에 예루살렘의 보초병 하나가 호로나임 쪽에서 많은 사람이 언덕을 타고 내려오는 것을 보고서 왕에게 알렸다. 그러자 요나답이 왕에게 아뢰었다. 틀림없습니다.
왕자들이, 왕자님들이 돌아오시는 것입니다. 이 종이 이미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요나답이 말을 막 마치는데 왕자들이 들어와서 목을 놓아 울기 시작하였다. 왕도 통곡하고 모든 신하도 통곡하였다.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 왕 암미훗의 아들 달매에게로 갔고 다윗은 죽은 아들 암논 때문에 슬픈 나날을 보냈다. 압살롬은 도망한 뒤에 그술로 가서 그곳에 세 해 동안 머물러 있었다. 그러는 사이에 다윗 왕은 암논을 잃었을 때에 받은 충격도 서서히 가라앉았고 오히려 압살롬을 보고 싶어하는 마음이 점점 간절해졌다. 아멘. 이십삼 절에 두 해가 지난 어느 날 압살롬은 에브라임 근처의 바알 하솔에서 양털을 깎고 있었다. 이때에 압살롬이 왕자들을 모두 초대하였다. <clears throat> 죄를 지은 암논이 자기 죄를 잊을 만한 때였습니다. 잊고 있을 때에 뒤통수를 치는 것입니다. 압살롬은 다윗이 암논을 징계하기에 충분히 시간이 지난 후에 일을 꾸몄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주시는데 그동안의 죄 문제를 해결했어야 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혹독한 징계를 맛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기 전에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예수님을 믿고 회개해야 합니다. 압살롬은 복수하려고 벼르다가 치밀하게 계획을 세워서 의도적으로 암논을 죽였습니다. 양털 깎는 날은 농부의 추수날과 같습니다. 이날에 이웃과 나그네를 후하게 대접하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이십사 절에 압살롬은 다윗 왕에게도 찾아가서 말하였다. 임금님, 제가 이번에 양털을 깎게 되었으니 임금님도 신하들을 거느리시고 이 아들과 함께 내려가서 잔치에 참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십오 절에 압살롬이 계속하여 간청을 하였지만 왕은 함께 가고 싶지 않아서 복을 빌어주기만 하였다. 이십칠 절에 압살롬이 계속하여 왕에게 간청하니 왕은 암논과 다른 왕자들이 모두 그와 함께 가도 좋다고 허락하였다. 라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다윗이 불참하겠다고 거절한 데다 장자 암논까지 가지 못하게 할 수가 없어서 허락한 것입니다. 여기서 다윗은 아들의 계략에 말려들고 맙니다. 다윗이 허락해서 암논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암논의 죽임에 다윗이 연루되었습니다. 이전에 암논의 계약, 계략을 간파하지 못해서 다말이 암논에게 강간을 당했습니다.
이제는 다윗이 압살롬의 계략에 속아서 암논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다윗의 범죄로 이런 일이 왔다는 것을 심각하게 깨닫게 합니다. 이십팔 절에 압살롬은 이미 자기의 부하들에게 명령을 내렸다. 암논이 술에 취하면 쳐 죽여라. 내가 직접 명령하는 것이니 책임은 내가 진다고 했습니다. 암논은 왕의 계승자로서 잘 대접하여 전혀 눈치채지 못하게 했습니다. 압살롬은 선한 척하면서 악을 품고 있었습니다. 사단도 선하게 위장을 하고 접근합니다. 지혜롭게 사단의 악을 간파해야 합니다. 압살롬은 술에 취하게 한 후에 쳐 죽였습니다. 술에 취했으니 쉽게 죽일 수 있었습니다. 술 취함의 폐단을 알 수 있습니다. 술 취하지 말아야 합니다. 압살롬은 범죄에 다른 사람을 끌어들였습니다. 다른 사람까지 살인죄에 동참하게 했습니다. 이십구 절에 압살롬의 부하들은 압살롬의 명령을 따라서 하라는 그대로 암논에게 하였다고 했습니다. 압살롬은 복수함으로 악을 악으로 갚았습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이십구 절에 그러나 다른 왕자들은 저마다 자기 노새를 타고 달아났다. 삼십 절에 다윗에게는 압살롬이 왕자들을 모조리 쳐 죽여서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하였다는 소식이 들어왔다고 했습니다. 응급결에, 응급결에 잘못된 보고였습니다. 삼십일 절에 왕은 자리에서 일어나서 입고 있는 옷을 찢고 땅바닥에 누워버렸고 그를 모시고 서 있는 신하들도 다 옷을 찢었다. 삼십이 절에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인 요나답이 나서서 말하였다. 암논 한 사람만 죽었습니다. 암논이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욕보인 날부터 압살롬은 그런 결심을 하고 있었습니다. 삼십육 절에 왕자들도 혼비백산하여 도망쳐와서 목을 놓아 울기 시작하였다. 왕도 통곡하고 모든 신하도 통곡하였다. 삼십사 절 삼십칠 절에 압살롬은 외조부에게로 도망갔습니다. 다윗 왕국은 남한 땅의 팔분의 일 정도였습니다. 그 땅에서는 도망가도 잡히게 마련입니다. 암논은 죽고 압살롬은 도망가서 두 아들을 다 잃었습니다. 삼십팔 절에 압살롬은 도망한 후에 그술로 가서 그곳에 세 해 동안 머물러 있었다. 삼십구 절에 그러는 사이에 다윗 왕은 암논을 잃었을 때에 받은 충격도 서서히 가라앉았고 오히려 압살롬을 보고 싶어하는 마음이 점점 간절해졌다고 했습니다. 세월이 흘러가면 모든 문제들은 묻히고 잊게 되어 있습니다. 부자지간의 정은 이런 것입니다. 아들이 몹쓸 짓을 해도 아버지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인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압살롬을 보고 싶어하는 마음이 새로운 더 큰 재앙을 불러오는 것입니다.
압살롬이 영원히 다윗 왕국을 떠나 있었더라면 좋았을 것입니다. 다윗의 아들들이 끔찍한 죄를 짓지만은 그 아들들을 다윗이 다스리지 못했습니다. 많은 부인들에게서 많은 아들을 둔 것부터 잘못입니다. 그렇게 많이 생긴 아들들을 다윗은 제대로 양육하지 못했습니다. 아들들이 잘못을 저지르고 나면 다윗은 무력한 사람이 되고 맙니다. 아버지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것이 자녀 교육의 기초가 됩니다. 다윗이 자녀를 제대로 다스리지 못하니 이 일은 압살롬의 반란으로 이어집니다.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덮어두기만 하면 언제 어떤 모양으로 터질지 모릅니다. 미해결, 해결된 문제들을 지혜롭게 해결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삶으로 질서를 세워가야 합니다. 복수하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문제를 해결하게 하옵소서. 선으로 악을 이기게 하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단체들과 적화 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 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내려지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을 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을 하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업과 시비가 그치게 하옵소서. 나라를 망하게 하는 모든 규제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 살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에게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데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덤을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고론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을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갇힌 자를 풀어서 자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부정선거 시비가 없는 제도가 만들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거 부정이 이 땅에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 하시며 그런 일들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가공업체들이 건강하게 하는 먹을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의 앞길이 열리고 학교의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가 마약 청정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국가부채, 안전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 각종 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흑연과 자재 공급이 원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유 가격이 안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